요즘 강화 고려산에서는 진달래 축제가 한창입니다. 산 전체를 물들인 분홍빛 물결이 그야말로 장관인데요. 축제는 진달래가 만개하는 이번 주말이 절정일 것으로 보입니다. 김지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산 곳곳이 진분홍 진달래꽃으로 뒤덮였습니다. 개나리, 벚꽃과 함께 봄을 알리는 대표적인 꽃으로 꼽히는 진달래. 강화 고려산은 해발 사백삼십육 미터 높이로 진달래꽃은 사백 미터 고지가 넘는 정상 부근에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한 폭의 그림입니다.
그냥 평소에 진달래 본 것보다 여기 직접 산에 오니까 너무 이쁘고 또 자연을 벗삼아 갖고 너무 즐거웠어요. <laughs> 사진으로 보는 것보다 직접 와서 보니까 더 이뻐요.
네, 현재 이곳에서는 강화 고려산 진달래 축제가 한창입니다. 축제를 주관하고 있는 강화군 관계자와 만나 잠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강화 고려산 축제가 이번 주말까지 열리는데요. 현재 개화 상태는 어느 정도인가요?
아, 지, 지난 주말부터 피기 시작해서 이번 주말에 절정을 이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어, 지금까지 강화 고려산 진달래 축제에 한 관광객이 어느 정도 방문하셨나요?
이십만 명 정도가 방문하고 있고 앞으로도 한 십오만 명 정도가 더 방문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강화 고려산 축제는 매년 삼십만 명 이상이 찾는 수도권의 대표적인 봄꽃 축제로 꼽히는데요. 어, 강화 고려산 축제 간단하게 어떤 축제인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올해로 열두 번째로 맞는 고려산 진달래 축제는 사백 미터가 넘는 고려산 정상에서 진운, 진분홍빛 진달래 군락지를 볼 수 있는 강화군의 대표적인 축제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또 이렇게 봄꽃을 감상할 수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요. 관광객들을 위한 다양한 체험 행사도 준비가 돼 있다고 하는데 어떤 프로그램들 마련돼 있나요?
네, 진달래 축제 행사장에서는 핸드폰 사진전, 버스킹 공연이 마련되어 있으며 특산물 판매 부스와 먹거리 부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선사 체험도, 어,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다양한 프로그램들도 같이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축제 방문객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다면요.
아, 이 고려산 진달래 축제는 산 정상에서 이루어지는 축제로, 어, 등산화를 비롯한 안전장비를 갖추고 임해 주시기 바라며, 어, 산에서 이루어진 축제인 만큼 산불 방지에도 힘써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축제는 이번 주까지만 진행하지만 만발한 고려산 진달래는 다음 주말까지 더 감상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강화에서 마지막 봄꽃 구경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강화 고려산 정상의 진달래 군락지에서 티브로드 뉴스 김지영입니다.